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사 갑진년 용띠해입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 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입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 성취 이루시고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오늘 월간 운세에 아, 이천이십사년 갑진년 이월 음력 정월 일월달입니다. 월간 운세. 원숭이띠는 흉이고 닭띠는 길입니다. 자, 원숭이띠 어, 어, 흉. 자, 본월 운세, 이달의 운세를 볼 것 같으면은 봉충불길이야. 이달의 운세나 정월달 인신충을 해버리니까는 봉충한다. 충을 만나서 불길하다. 그래서 무광중노여 공유아무라고 했어. 빛이 없는 그런, 어, 빛이 하, 없는 그런 가운데 내가 근심을 하는 거야. 아무 근심, 캄캄한 곳에서 빛이 없다니까는, 야, 무슨 돌파구가 없어. 어, 나갈, 빠져나갈 구멍이 없네. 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두려운 마음에, 어, 어두운 두려운 마음에 그 캄캄해서 내가 근심만, 어, 생각을 하고 근심만 간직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광, 그, 그, 이 빛이 없는 가운데 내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두려운 마음에 근심만 생긴다 하는 것이 이달 운세야. 그리고 실시유동 사유허황이잖아. 아, 때를 잃고 내가 움직였어. 때를 잃고 움직여. 물, 물이 빠진 다음에 배를 띄우고, 때가 뭐, 가을이 와가지고 추수가 다 끝나온 다음에 나가갖고 추수하려고 때를 잃은 거야. 뭐, 아마, 예? 군대가 쳐들어와서 군대가 다 파주고 도망간 년에 그 다음에 가니까는 뭐, 남은 거는 뭐 쫄딱 망하고, 뭐, 빈 성만 다 타버린 성만 남은 듯이. 이렇게 실시야. 때를 잃어서, 때를 잃은 다음에 내가 움직이면 뭐래. 그러니까 사유, 일은 있으나 허망한 거야. 다. 모든 게 허망하고 허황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막신타인 소인암이야. 아, 이거 그냥 말하지 말고 타인을, 사람을 믿지 말아라. 다른 사람을. 여러 번 하지 말고 무조건 다른 사람을 믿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야. 소인, 소인들이 나를 암상.
나를 해를 끼치고 나를 상하게 만들어. 소인. 그러니까 대인은 이 남을 해를 끼치지 않잖아. 소인들이 다른 사람을 자기네들이 이익을 보기 위해서 해를 끼치고 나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대패 손실이야. 투기나 투자는 대패, 크게 패하고 손실을 입을 수 있는 운이니까 하지 마시라. 그 다음에 적선지가는 흉변 위길 했어요. 만약에 내가 선을 쌓은 집안, 선을 쌓은 사람, 적선지가 적선, 어, 지인 사람이라면 흉, 이 흉이 변해서, 이 흉이 변해가지고 길함이 된다. 이 흉이 변해서 길함이. 그러니까 오히려 이 흉한 일이 좋은 일이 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아, 이, 차, 항상 착한 일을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닭 뛰는 길이네, 닭 뛰는 길. 자, 본월 운기, 이달의 운기는 춘강환채야. 야, 봄빛에, 어, 그 밝은, 그 아주 봄빛의 밝은 빛이 광채가 나한테서 뻗어나오는 그런 운이라고. 네. 근데 인형극가잖아. 나의 아름다움이 극도로 아주 나한테 그 아름다움이 내 몸에서 뻗치고 아우라가 뻗치고 나한테 좋은 기운이 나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미주생향이야. 이 술에, 이 술이, 이 술 빚는 냄새가 전, 어, 이 동네를 이렇게 진짜 이 코를 찌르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 그 미주생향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우리 집에 엄청나게 모인다. 나를 찾는다 이거야. 어. 맛있는 술을 먹기 위해서 사람들이 다 모여든다 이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향을 좋은 꽃향기도 있지만은 술의 향이라고 하면은 이 천하 영웅혹을 도덕군자가 다 모여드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우리 집 나를 다 찾아오고 나한테 모여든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제사순통 재원 광진했어. 모든 일이 순리적으로 다 통해 다 이루어져. 음? 제사순통 모든 일이 순리적으로 다 통해서 이루어지고 재원 광진, 그 재물의 재산, 돈의 근원이 크게 내가 넓게 그냥 앞이 쫙 뻗쳐졌어. 재물에. 그러니까 어, 내가 무슨 사업 계획서를 하고 무슨 일을 시작을 하는데 이제 그게 뭐 딱 펼쳐놓으니까 막 돈이 들어올 일이 막 쭉쭉 막 앞에서 이렇게 벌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귀인상교 필요 길리 했어요. 예. 귀인이 와서 날 도와줘. 귀인이, 귀인이 나를 바라보고 나를 안고 나를 알고 귀인이 나를 찾아와서, 뭐 귀인상교라는 것은 귀인은 상대로, 상대라는 것은 나한테 항상 와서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상대가 귀인상교가 필유 길리하전 반드시 있어. 뭐가 있어? 길함과 이익이 있다는 게. 그 귀인이 나를 와 도와주니까 길함, 좋은 일과 이익이, 응? 나한테 큰 이권이 이루 들어온다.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대길지운이야. 아, 이 투기나 투자는 이달에 대길한 지운이야. 아주 아주 좋은 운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마지막 여기 운거흉운 앙천탄식했어요. 운가 이 사람의 사주에 운이 다 가고 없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흉, 대운이나 이런 데서 불길한 흉운을 맞은 자는 앙천탄식이 하늘을 우러러보고 탄식하는 게, 왜 하늘을 탄식한다는 것은 야, 이게 눈앞에 건데 좋은 일이 왔다가도 내가 하나 취하지 못하고 다 날아갔거나 아니면 어, 내가 이 좋은 일이 아니라 오히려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생겨가지고 나한테 오히려 슬픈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게 운이 다 가고, 어, 운이 다 가고 운이 없는 사람, 흉한, 그리고 내가 아주 불하고 불, 불, 아주 불길한 흉운을 맞은 사람들은 조심해라. 앙천탄식할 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우리는 이 월간 운세가 권선징악의 의미를 가지고 이것을 풀이하니까 착한 사람은 어떻게든 하늘이 도와주고 언제 어느 때든 받을 수 있다. 조, 좋은 일을 받을, 다, 어, 올 수 있지만 나쁘게 살고 악하게 산 사람은 언젠가는 벌을 받는다. 그리고 운이 다가면 벌을 받고, 어, 그 사람이 때가 되면 벌을 받는다. 이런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어, 사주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월 음력 정월 일월달입니다. 월간운세 원숭이띠 흉 닭띠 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